지금 이 가정 형편은 내 노력으로 바꿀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내가 지금 걱정하고 알바를 뛰고 한다고 하더라도 저 비엠더블유 타고 다니고 벤츠 타고 다니는 저런 애들이랑 동등해질 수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내가 바꿀 수 있고 할 수 있는 게 뭘까, 거기에 대한 고민만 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객의 소비 심리를 분석하는 소비 프로파일러, 저는 쇼호스트 김민성입니다.
민성님은 지금 부자를 향해 달려가고 있잖아요.
네.
예전보다 더 삶이 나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그래서 행복하시나요?
네네. <laughs> 행복이요? 아, 일단은 부자는 절대 가난한 사람보다 행복할 수 없어요. 이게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게 부자가 되면은 행복해진다. 행복의 기준이 많잖아요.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진짜 부자들은 불안함을 겪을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래요.
왜요? 돈이 그렇게 많은데 불안함을 느낀다고요?
사실 불안하기 때문에 남들이 자는 시간에 노력을 하고, 불안하기 때문에 남들이 게임하고 있을 때 본인을 더 수련하고 단련하는 거거든요. 그런 하나하나가 모여서 부자가 됐을 확률이 높고, 왜 우리 되게 유명한 말 있잖아요. 칼날 위에 서라. 항상 부자들은 칼날 위에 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부자가 되고 싶어서 항상 칼날 위에 서 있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아, 근데 우리가 불안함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 부자가 되려고 하는 거잖아요.
제가 처음에 알바에서 삼십만 원 벌었거든요. 아, 나 백만 원 좀 벌면은 행복하겠다. 백만 원 벌었어요. 근데 백만 원으로 차를 살 수는 없더라고요. 차를 살려면 한 삼백은 벌어야겠다. 삼백 버니까 또 이게 또 불안해요. 이대로 차 사면은 사고 싶은 거 못 살 것 같은데 오백은 벌어야겠다. 오백 벌잖아요? 또 이게 눈이 또 달라져요. 또 그럼 또 천만 원 벌기 위해서 막 불안불안해요. 또 천만 원을 벌잖아요? 천만 원이 되게 왜 상징이잖아요. 성공의 상징. 근데 천만 원을 벌면 소위 말하는 정말 부자들을 만날 수 있는, 왜냐면 씀씀이도 비슷해지고 하니까, 그렇게 되면 더 벌어야겠구나, 계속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부자는 가난한 사람보다 절대 행복할 수 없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게 낙천주의라고 있어요.
네.
이 낙천주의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왜 우리 아프리카 사람들 보면 행복지수가 높다고 하잖아요. We are the world 막 춤추면서 선천적으로 불안함이나 불행함을 못 느끼고 행복해하는 거를 어, 낙천주의라고 합니다. 근데 항상 불안함을 느끼는데 그걸 억누르고 행복하려고 노력하는 걸 낙관주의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낙관주의고, 그럼 아프리카나 이런 쪽의 사람들이 대부분이 낙천주의라고 해요. 근데 지금 보면은 누가 더 많이 발전했죠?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유가 그거예요. 부자는 행복할 수 없다. 왜 우리 가끔 티비나 드라마 보면은 되게 돈 많고 유명한 사람이고 막 되게 할리우드 스타인데 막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라는 뉴스를 보는 게 많잖아요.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저렇게 여-, 명성이 높고 가진 게 많은데 왜 자살하지? 사실은 불안지수가 높을수록 스타가 될 확률이 높고, 불안지수가 높을수록 씨이오가 될 확률이 되게 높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실제로 되게 많이 불안하고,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평소에 되게 불안하고 잠 못 이루고 불면증이 있는, 있는 사람들은 정말 성공할 수밖에 없는 뇌구조를 가진 낙관주의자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럼 민성님은 항상 불안하신가 걱정이 항상 많으시겠어요?
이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거든요. 항상 불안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걱정과 불안과 고민의 차이를 몰라요. 그냥 쉽게 걱정은 과거에 있었던 일을 걱정하는 거예요. 계속 힘들어하고 나를 계속 다운되게 만들죠. 근데 고민은 지금 내가 처해진 상황에서 앞으로 어떻게 할까, 미래지향적인 감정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불안한 감정에 걱정을 집어넣거든요. 근데 저는 그곳에 걱정이란 단어는 잠시 비워두고 고민을 합니다. 걱정하는 사람들은 예를 들면 제가 방송을 펑크냈어요. 아, 나 어떡하지? 나 이번 연도 평가 마이너스겠네. 피디들이 다 싫어하면 어떡하지? 계속 계속해서 걱정만 해요. 이미 일어난 일을 가지고. 근데 고민하는 사람은 오케이, 나 늦었다. 이거를 내가 커버하기 위해서 공부를 세 배 더 하고 멘트를 더 깊숙이 연구하고 김민성이 아니면 캐스팅이 안 되도록 온리원으로 만들자. 넘버원이 아닌 온리원이 내가 돼보자. 난 이건 기회다. 그러니까 앞으로의 계획을 짠다는 거죠. 굳이 내가 바꿀 수 없는 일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걸 언제 느꼈냐면, 제가 예술고등학교 나왔어요. 근데 춤추고 싶어서 제가 예술고등학교를 쫄라서 갔거든요. 근데 저희 집 못 살았어요. 근데 다 잘 사는 사람들이 오니까 이미 저는 학교 갈 때부터 패배자예요. 나는 걸어가는데 주변에 비엠더블유, 오피로스, 벤츠 타고 오니까 교복도 다 좋은 거 입고 다니는데 뭐 그때 타미야 피고 교복이 나왔거든요. 얘 다, 얘 타미야 이렇게 보여주는데 저는 그냥 제일 싼 거. 학교 가자마자 계급이 나눠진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걱정하지 않았어요. 왠 줄 아세요? 지금 이 가정 형편은 내 노력으로 바꿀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내가 지금 걱정하고 알바를 뛰고 한다고 하더라도 저 비엠더블유 타고 다니고 벤츠 타고 다니는 저런 애들이랑 동등해질 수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내가 바꿀 수 있고 할 수 있는 게 뭘까? 거기에 대한 고민만 했어요. 남들이 안 할 때 저는 자기계발서 그때부터 책을 읽고, 이 사람은 어떻게 성공했지? 이 사람은 그 가난한데 어떻게 뛰쳐나갔지 거기서? 내가 일단 대학을 가야 되고, 대학 갈 때 장학금을 받아야 되고, 가서도 어떻게 해야 되지? 앞으로에 대한 고민만 했지 내가 바꿀 수 없는 거에 대한 걱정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내가 바꿀 수 없는 거에 대해서 자존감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바꿀 수 있는 거에만 집중했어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굉장히 불안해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나는 왜 이렇게 불안하지? 왜 이렇게 걱정이 많지? 왜 이렇게 고민이 많지? 이런 생각을 되게 평소에도 많이 할 겁니다. 잠도 못 이룰 수도 있어요. 사실 그 에너지가 성공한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느껴졌었던 성공의 첫 번째 단추였습니다. 저도 힘들었을 때 있고 지금도 물론 힘들어요. 또 지금도 불안해요. 하지만 이 불안이라는 이 감정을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에 집중하지 말고 내가 앞으로 바꿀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고민해 나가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걱정, 고민 같아 보이지만 과거에 머무느냐, 앞으로 나아가느냐 정말 큰 차이거든요. 전 여러분이 앞으로 많이 불안해하고 많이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성공하실 겁니다. 저부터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